안녕하세요. 엄마네 텃밭입니다. 저희 엄마네 텃밭 대표 농산물 바로 애호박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이일 봄기운이 완연한 날에 정식으로 심은 애호박은 이제 정성껏 관리해야 하여 곁순 정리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기다리던 외줄 매달기를 시작했어요. 전문 농장처럼 빠르거나 화려하진 않지만 저희 엄마네 텃밭은 조금 더디더라도 늘 한 줄 한 줄 손길마다 정성을 담아 건강한 농산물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햇살 가득한 밭에서 하루하루 자라는 애호박은 엄마의 손길로 보살핌을 받고 건강한 자연의 기운을 머금으며 자라납니다. 매일 아침 이슬 맺힌 애호박 넝쿨을 바라보며 오늘도 잘 자라줘서 고맙다는 마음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모여 여러분의 식탁 위에 건강함으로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먹거리, 믿을 수 있는 농산물, 그리고 사람의 손맛이 담긴 정직한 생산, 그게 바로 엄마네 텃밭이 추구하는 방법입니다. 조금 느려도 좋습니다. 조금은 투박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매일 진심을 담아 여러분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먹거리를 키워가겠습니다. 애호박을 시작으로 계절 따라 건강한 자연의 맛을 엄마네 텃밭에서 여러분의 식탁으로 전해드릴게요. 기억해주세요. 정성이 자라고 자연에 도우며 사람의 마음이 더해진 농산물, 바로 엄마네 텃밭 농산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엄마네 텃밭 애호박 농장에서 작업하며 잠깐 여러분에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